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싼타페TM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이백육십일 대의 싼타페TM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싼타페TM 이 점 영 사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칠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정확한 명칭 earthy bronze라는 네, 약간 갈색 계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and cruise control 기능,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내비게이션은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오토라이트 또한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TM 이 점 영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칠 퍼센트, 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완, 모든 부분 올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 정품 내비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약간의 휠기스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현재 판매 금액은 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TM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핸즈프리 기능 둘 다 들어가 있고요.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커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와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 같은 경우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TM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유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싼타페TM 이 점 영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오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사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보조석 앞도어와 뒷도어 단순 교환 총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두 군데 단순 교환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많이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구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싼타페TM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